sudoku닷컴에서 전문가 레벨로 문제를 뽑아왔습니다. 네, 전문가 레벨 문제풀이 백팔십사 회가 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공개하겠습니다. 네, 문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이 문제를 규칙만 가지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배열되어 있는 것은 참 쉽지요. 이렇게 배열되어 있으면 문제풀이가 아주 쉽습니다. 네, 칠, 칠육사, 칠육사가 여기 들어갑니다. 칠육사가 네, 일, 일, 일자, 오자, 팔자, 일자, 오자, 팔자, 오자, 오자가 일, 들어가고요. 오자 있으니까 팔자, 일 들어가고, 일자, 일 들어갑니다. 육자 가서 육자 들어가고, 칠자에서, 네, 칠자 있죠? 칠자, 사자에서 사, 예, 칠, 사, 육, 이, 요거 그대로 들어갑니다. 칠, 사, 육. 여기 들어가면 이 세 숫자가 뭔지 알지요? 세 숫자. 이 숫자가 나와 있으니까. 이 세 숫자를 하면 또 이 숫자도 알게 됩니다. 네, 칠육사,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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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, 오, 칠육사를 뺀, 네, 이, 삼, 오, 삼, 이, 삼, 오, 일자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아, 일팔구네요. 일팔구가 들어갑니다. 이 자리가 일팔구입니다. 일팔구. 네, 이 자리는 그러면, 네, 요것이 그대로 가서 일 들어가지요. 이자 셋 중에 하나, 삼자 셋 중에 하나, 오자 셋 중에 하나 이렇게 됩니다. 삼자, 이자, 삼자, 이자 이렇게 돼 있죠. 네, 이 자리에 삼자, 이자가 못 들어가니까 오자가 들어갑니다. 여기는 네, 삼자, 이자가 되죠. 삼자, 이자, 삼자, 이자 뭐 이렇게 해놓을 필요가 있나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겠습니다. 여기도 삼자, 이자가 들어가지요. 이자, 이자 가면 둘 중에 하나 이가 되고 삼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, 삼입니다. 이 자리 이, 삼, 이, 삼, 여기도 이, 삼이 또 이렇게 돼 있네요. 아, 아, 이건 틀리죠. 이렇게 된 거랑 이렇게 된 거랑 삼자 이렇게 삼, 이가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삼자, 삼자, 어, 삼자 나오네요. 이 자리에 삼입니다. 이자, 이자에서 이자에서 둘 중에 하나 이가 되지요.
음, 오자 올라가서 오자 여기 있네요. 오자, 오자에서 이 자리가 오가 됩니다. 다시 오자, 오자 가면은 오자 여기 하나 있죠? 여기 오가 됩니다. 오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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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자면 이 자리가 또 오가 됩니다. 오자, 오자, 오자 있으니까 이 자리가 오가 됩니다. 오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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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자 밀면 한 칸 남죠? 오자, 네, 됐고, 여긴 됐고, 여기서 오자 둘 중에 하나 오가 되고요. 오자, 네, 오자, 오자, 여기도 오, 오가 됩니다. 오자, 오자. 음, 음, 여기도 삼자 있잖아요. 삼자, 이자, 삼자, 이자. 네, 삼자, 이자, 삼자, 이자. 네, 삼자, 이자가 뭔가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네, 삼자, 이자, 음, 삼자, 네, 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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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자가 되고요. 어, 칠사육에 참 칠사육이라고 써놓겠습니다. 이게 어, 칠사육 들어가는 거, 요 자리에 칠사육. 팔자, 팔자에서 둘 중에 팔이 되고, 팔자, 팔자 밀면 둘 중에 팔이 됩니다. 둘 중에 팔이 되지요. 요 팔자 여기 못 들어가죠. 네, 여기 팔자 못 들어가죠. 요 한 칸 남는 이 자리에 팔이 됩니다. 이 주 단위로 요 팔자 여기 있으니까 팔자 못 들어갑니다. 팔자 여기 못 들어가죠. 네, 한 칸 남는 게 팔이 됩니다. 여기는 이자, 삼자입니다. 일자 구자네요. 일자, 어, 구자 여기 있습니다. 네, 구가 되고요. 일자가 됩니다. 일자, 일자 두 개나 이 자리가 일이 되고, 아까 여기 뭐라 했죠? 팔자라 했죠? 예, 팔자 맞네요. 팔입니다. 이 자리가. 그러면 둘 중에 팔이 됐네요. 네, 팔자.
자, 네 칸 남은 게 일, 이, 삼, 사자, 오자, 오자 있네요. 오자, 오자. 그래서 이 자리 오, 오가 되고요. 육자에서 둘 중에 육이 되고, 구자, 구자가 어딨나요? 구자 여기 있네요. 구자가 있고, 구자, 육자가 있습니다. 그럼 이 자리가 사가 되지요. 구자, 육자입니다. 구자, 육자가 일, 들어가기 때문에 남은 한 칸에 사가 됩니다. 네, 사자, 사자에 또 사가 들어가네요. 사자, 팔자 같은 데 있죠? 사, 팔입니다. 여기는. 이런. 네, 사, 팔, 사, 팔. 네, 그럼 사가 되죠. 여기는 사. 아, 오자 나왔네요. 오자, 오자. 오자가 이 자리에 오가 됩니다. 오자 쭉쭉 내리면은 한 칸 남죠. 음. 여기 사자가 들어가고, 여기서 사가 들어가니까 셋 중에 하나 사가 됩니다. 이쪽에 사자 못 들어가지고 사가 있으니까, 예, 세 칸 남은 뒤에 사가 들어가면 사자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 사가 됩니다. 음, 팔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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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중에 팔 되고, 사자 있고, 칠, 사, 육, 이자가, 이자, 이자가 둘 중에 하나 이가 되고요. 어, 이자가 여기서 둘 중에 하나 이가 돼서 여기 이자 있고, 네, 여기도 이자 있습니다. 이 셋 중에 하나 이가 되네요. 이 자리에 이자가 하나 있으니까 둘 중에 하나 이가 됩니다. 이자. 오, 한 칸 남았네요, 여기. 네, 여기, 여기 이, 삼이죠. 어, 구, 육이죠. 한 칸 남았습니다. 뭐, 뭐, 사자, 사자가요? 네, 사자네, 사자. 사자 한 칸 남은 이 자리에 사가 됩니다.
사자, 사자에서 둘 중에 사가 되는데 어딘지 아직 모르죠. 어, 사자 있습니다. 네, 사자 못 들어가죠. 사팔이니까 이 자리에 사 못 들어가고, 네, 사자, 사자 못 들어가죠. 요 한 칸 남은 이 자리가 사입니다. 사자, 사자, 사자 한 칸 남았죠. 네, 세 칸 남았네 이제. 네, 일자가 못 들어가죠. 여기 이 자리가 일입니다. 여기 일자 있으니 두, 두 칸에 일자 못 들어갑니다. 여기서 한 칸 남은 이 자리가 일이 되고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구입니다. 육, 구, 육, 구. 구자 여기 있네요. 네, 구자 들어가고 육자가 됩니다. 네, 구자 두 개 가서 둘 중에 구가 되고요. 네, 둘 중에 이였죠. 이자, 구자. 네, 육자 찾았으니까 둘 중에 육이 되고, 네, 육자 아직 먹고, 음, 그 다음에 요 일자가 나와서 둘 중에 일이 됐네. 이제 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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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자, 삼자, 사자, 사자, 오자 나왔고, 육자가 없죠. 육자가 칠자, 칠자, 아, 칠자가 둘 중에 칠로 바뀌었습니다. 예, 칠자, 칠자, 칠자에서 둘 중에 칠이 되죠. 칠자, 칠자, 칠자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이 자리가 칠입니다. 칠자가 하나 나왔습니다. 이제 칠자, 사자 여기 있죠. 사, 육자입니다. 육자가 한 칸 남은 자리가 육이 되고요. 사, 팔이니까 못 들어갑니다. 육자, 육자가 나와서 이 자리가 육이 되고 구가 됩니다. 구자 가서 이제 둘 중에 구가 되네요. 구자가 된다고 보면은, 네, 구자가 못, 구자 못 들어가니까, 네, 구자, 구자에서 이 자리가 구가 됩니다. 네, 구자 다시 들어가서 둘 중에 구가 되고요. 네, 구자 아직 이쪽 없지요. 네, 구자. 음, 육자, 육자하고 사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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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자, 사자, 육자. 그리고 사육입니다. 사육. 사육이 들어가니까 한 칸 남은 있잖아요. 구자네요. 예, 구자 없습니다. 구자. 자, 그러면은 이 두 칸 남은 게 사팔이고 일자, 일자 여기 삼, 일자, 일자. 한 칸 남은 이 자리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네, 칠자입니다. 칠자. 칠자, 칠자가 한 칸 남은 자리에 칠자. 칠자 한 칸 남았었죠? 칠자. 네, 칠자 올라가서 둘 중에 칠이 되네요. 네, 칠자 있고, 칠자.
두 칸 남은 게 일, 이자하고, 네, 이자, 아, 삼자입니다. 이자, 삼자. 이자, 삼자인데 아직 삼자가 없죠. 네, 삼자, 삼자, 이자, 삼자, 이자, 삼자입니다. 이것도 이, 삼, 이, 삼. 어, 그 다음에, 음, 어, 두 칸이, 두 칸도 어떤 수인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사육이었고, 사육. 두 칸은 이자하고, 어, 구자네요. 이자, 구자. 이자, 구자. 네 칸이 일자, 일자, 이, 삼, 사자, 사자가 아니라 둘 중에 사자, 오, 육자, 육자, 칠, 팔, 구자, 구자가 없지요? 네, 구자는 없습니다. 어, 없어요. 못 찾지요? 네, 구자 없습니다. 구자 보류 시켜놓고, 어디가 또 돌파구가 되나요? 어디를 둘어야 되나? 음, 요 세 칸 숫자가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이네. 육, 칠, 팔. 육, 칠, 팔이 들어갑니다. 네, 육자, 육, 칠, 팔 이렇게 되어 있네요. 네, 좋습니다. 못 찾죠. 이렇게 됐으면은 칠자, 둘 중에 칠자, 팔자, 오, 팔자는 둘 중에 팔이 되네요. 그 다음에 육자, 어, 육자 나왔습니다. 어, 육, 육자 여기 있네요. 육자, 육자, 육자에서 이 자리가 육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됐습니다. 문제가 풀리네요. 그래서 이게 돌파구였습니다. 육자, 육자에서 이 자리가 육이 됩니다. 네, 팔자가 돼요. 팔자. 나머지 칠자. 네, 칠자 있죠? 이 자리 칠이 됩니다. 칠자, 칠자. 그러면은 가만히 있어보자. 오, 참 팔자. 팔자가 되고요. 팔자가 내려가서, 어, 팔자는 있네, 참. 이 두 칸이 일, 이자하고 삼자네요. 이자, 이자, 삼자. 음흠. 네, 그러나 이 둘 중에 하나가 이였습니다. 여기 이자가, 여기 이자가 들어가기 때문에, 예, 여기서는, 예, 두, 둘 중에 하나가 이, 여기 이가 못 들어오면, 여기, 여기 이가 못 들어옵니다. 예, 이자가 여기 있습니까? 이 자리가 이일 수밖에 없죠. 두 칸밖에 안 남았는데 두 칸 중에 이자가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이가 못 들어오니까 이, 여기가 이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. 나머지 한 칸은 삼자입니다.
여기도 삼자네요. 한 칸 남은 거. 네, 삼자. 여기 삼이 되지요. 이자가 되고 여기가 이가 됩니다. 나머지 한 칸은 일자네요. 일자, 일자에서 둘 중에 일이 됩니다. 어, 두, 여기 세 개가 아니네. 사자, 팔자. 아, 나 사자 언제 나왔죠? 사자, 팔자입니다. 네, 팔자가 가서, 네, 팔자가 있네요. 또 이 자리가 팔이 됩니다. 한 칸 남은 건 일자네요. 일자, 일자, 일자에서 일자가 또 있네. 이 자리가 일이 되고요. 자, 그러면은 여기가 <clears throat> 아, 천천히 가죠. 천천히. 한 칸 남은 이 자리가 삼입니다. 네, 그럼 삼자가 가서 여기가 삼이 되고요. 이자가 됩니다. 다시 또 이자가 와서 이 자리가 이가 되고 구자가 되네요. 다시 또 가면 둘 중에 하나 구가 되지요. 한 칸 남은 이 자리는 일, 이, 삼, 사자, 사자네요. 사자. 사자가 가서 여기 또 사, 사, 육이죠. 사자, 육자, 이 육자가 올라가서 이 자리가 육이 되고 나머지 한 칸은 구자입니다. 다시 내려와서 구자가 되고, 네, 구자, 이자가 됩니다. 아주 쉽게 끝났네요. 끝. 아까 이렇게 배열되어 있으면 문제가 좀 쉽게 풀립니다. 이런 배열은 이제 제가 익숙해져 가지고 아주 쉽게 풀, 풉니다. 이런 배열, 배열일 때.